윤석열 복귀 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헌재 선고가 미정상적으로 지연되는 현 상황을 윤석열 복귀와 제이 계엄을 위한 총체적 지연작전 때문으로 판단합니다. 한덕수 최상목의 마은혁 임명 거부라는 결정적 노림수 위에 시간 끌기가 진행되어 왔다고 봅니다. 헌재 재판관 두 명이 퇴임하는 사월 십팔일 이후까지 시간을 끈 후에 한덕수 대행의 공석 재판관 임명을 통해 판을 뒤집어 윤석열을 복귀시키려는 반국민적 반헌법적 음모입니다. 구인 완전체 저지, 파면 결정, 지연, 탄핵 기각과 윤석열 복귀의 끝은 끔찍하고 무작위한 이 차 계엄입니다. 계엄이 일상화되는 군사통치의 시작입니다. 대한민국은 눈뜨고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덕수 대행은 사월 일일까지 마은혁 재판관을 반드시 임명하십시오. 충분한 판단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헌재 판결로 복귀한 한 대행이 헌재의 판결을 어기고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 것은 위헌 위법이고 재판 개입입니다. 헌재도 국회의장이 제기한 임시지휘 가처분 신청을 신속히 인용해서 헌재의 위헌적 불안정 상태를 자체적으로 치유해야 합니다. 윤석열이 돌아오면 대한민국은 무너집니다. 국회는 제이 계엄 음모를 반드시 막기 위해 국민과 함께 단호히 결단하고 행동해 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